Flex로 만든 건데 flex를 그냥 기능이 훨씬 더 좋은 float이다라고 보셔도 돼요. 네. 근데 좀 많이 훨씬 좋아요. 많이 많이 좋아요. 평소에는 이렇게 옆으로 나오다가 일정 너비 수준이 되면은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나눠서 나오다가 또 더 줄어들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나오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얘는 반응형이죠. 너비에 따라서 이 모양이 바뀌고 있으니까 반응형 웹을 만드는 이제 시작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고, 얘를 한번 해보죠. 얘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normalize 같은 경우는 이제 다 가져오세요. 그냥 따로 쓰지 마시고 가져오세요. 이걸 다 쓰고 있을 이유가 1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HTTPS까지 normalize까지 가져온 거고요. 그 다음에 얘도 그냥 복사를 할게요. 구조는 이게 끝이에요. 뭔지 아시죠? 메뉴예요. 끝이에요. UL, LI, A 하나 있는 구조예요. 원래는 이제 뭐 navi에다가 이렇게 담고 이랬잖아요. 네, 그냥 flex의 좀 좋은 점을 알려드리려고 얘까지만 딱 쓸게요. 얘까지만. 그냥 메뉴, 제일 기본 메뉴 하나만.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얘는 폰트고요. 맞죠? 폰트고. 그리고 아 잠깐만, 배경색만 좀 가져와줘. 배경색이 deep sky blue. 배경색이 deep sky blue래. Navigation background color는 deep sky blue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 과정을 잘 보세요. 얘도 똑같아요. 컬러가 white고, 맞죠? White, white. 자, 그 다음에 li에다가 li는 지금 뭐냐면 background color red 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li 하나하나는 지금 이 방향으로 쭉 하나씩 있단 말이에요. 딱히 뭘 주지 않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뭐 아무것도 안 줬잖아요. 그쵸? 그러면 자, 여기다가 얘가 지금 뭐예요? 얘가 UL이죠. UL이에요.
얘가 지금 li잖아요. li 지금 몇 개예요? 4개죠. 4개예요. 잘 보세요. 이제 제가 이 li의 부모에다가 display flex를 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너비 최소화되면서 한 줄로 나왔죠. 자, 이게 뭐랑 똑같냐면은 이 부모한테 display flex 줬잖아요. 그럼 이 li들 이 개구리가 된 거예요. 이제 요 요소 하나하나를 개구리 한 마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지금 준 거잖아요. UL에다가 여기에다가 flex가 들어간 상태면 이 li들이 한 마리의 개구리가 돼서 지금 개구리가 총 4마리 있는 거예요. 그죠? 얘네 우측으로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측 맨 끝으로 보내고 싶어요. 맨 우측으로. Flex end 하시면 가요. 이렇게. 뭐 inline block이고 block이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얘 디스플레이가 자체가 지금 flex예요. 상관없어요. 안 해도 상관없어요. Block, inline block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뭐 패딩을 좀 주죠. A의 디스플레이는 바꿔주는 게 맞는 거고 A는 inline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red 같은 건 좀 빼고 그리고 마우스 올리면 색깔이 뭐지? 마우스 올리면 얘네. Background background랑 background color 하면은 우선 끝났어요. 지금 이 버전의 메뉴는 끝났어요. 네. 근데 너비가 이렇게 줄어들면은 얘네가 얘네끼리 나눠서 나오면 좋겠어요. 자, 그럼 얘네끼리 나눠서 얘네끼리 밀어내는 거 뭐예요? Flex end가 아니라 space between 또는 around겠죠? Between으로 하면은 얘네끼리만 밀어서 요 왼쪽 오른쪽 여백은 없고요. 얘가 만약에 around다 하면은 주변에 다 들어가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언제 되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평소가 아니라, 평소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언제? 너비가 일정 수준 이하가 되면 그때. 그러니까 기본은 flex end로 놓고, 기본은 flex end로 놓고 저번에 했던 거 있잖아요. 미디어 이게 이제 이 화면 너비에 따라서 뭔가 조건을 줄 수 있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max width 한 800, 800 픽셀 주면 뭐예요? 아무것도 없죠. 아직 아무것도 안 줬으니까. 이때는 요 내비게이션이, 이 내비게이션이 space around가 되면 좋겠다 라는 거잖아요. 저번 시간에 그 float으로 했을 때 5개, 4개, 뭐 6개, 5개, 4개 했을 때 이런 거 썼잖아요. 그쵸? 그러면 평소에는 지금 뭐예요? 평소에는 flex end가 작동하다가 요 너비가 되면은 space around로 바뀌잖아요. 이렇게 여기 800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바뀌죠. 그죠? 이렇게 좀 반응형 메뉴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 또 아예 더 줄어들면은 위에서 아래로 나와야 돼요. 위아래로 나와야 된대요. 그러면 뭐예요? 한 줄에 하나씩만 나오래요. 한마디로 너비가 뭐 한 500? 600? 얘는 뭐다? 굳이 얘를 안 주고 그냥 display block 하면요. 얘는 한 줄에 하나만 나와라 하잖아요. display block은. 맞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flex를 유지한 상태에서 하고 싶으면 뭐예요? 얘를 flex direction, flex direction 세로, 세로는 뭐예요? Column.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어요. 아예 얘네들이 개구리니까, 지금 요 하나하나가 개구리니까 컨트롤은 그냥 이걸로 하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지금 주고 있는 곳은 요 속성을 주고 있는 것은 여기 direction, 뭐 justify content 이런 거는 지금 컨테이너한테 주고 있는 거잖아요. 맞죠? 각각의 아이템한테 주고 있는 게 아니라, 그죠? 컨테이너. 왜 컨테이너예요? li가 지금 개구리니까 얘가 컨테이너겠죠. 감싸고 있는 부모. 그 다음에 column reverse 하면 뭐예요, 그럼? 바뀌는 거죠. Home, about, product, contact, home, about, product, contact 뒤집혔잖아요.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기가 알아서 이제 요소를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인데, 또 뭐 할까요? 얘는 가운데 나와야겠네. Text align center 이런 거 다 잘 유지가 되는데, 아, 요게 들어갔네. 중간중간에 뭔가 그림자 같은 뭐 이렇게 수평선이 하나씩 들어가 있죠. 요게 뭐냐? 요, 아, 여기 있다. Border top, border bottom. 아, 얘는 속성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하나 해볼게요. 점 내비게이션에 LIA인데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할게요. 이 녀석인데 last child래요. 얘는 누구예요? LI는 LI인데 누군가의 마지막 자식이래요. 그 밑에 있는 A는 누가 선택이 되죠? 얘죠. Last child니까. 맞죠? 근데 이게 아니래요. 이게 아니래요. 그럼 얘가 아닌 녀석들이 선택이 되는 거, 반전 주는 거. 이렇게 하면은 얘네한테는 border bottom, border top, border bottom, border bottom 이렇게 주면 될 거고, 그쵸? 좀 더 두꺼워야 되나? 이 픽셀? 이렇게 줄게요. 이때는 안 나오고, 이때만 border top도 줘버릴까? Border top 다 넣을게요. 그냥 이렇게. 아, 있어야겠구나. Border top인데 border top 얘는 그냥 다 줘버리죠. Last child고 뭐고 그냥 다 줘. 이게 낫겠네요. 그러면 맨 밑에는 별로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뺐고요. 그러면 된 것 같은데? 됐어요. 평소에는 우측 정렬, 지금 구조는 이거밖에 없어요. 우측 정렬이고요. 너비가 줄면은 자기네들끼리 밀면서 이 녀석들 주변에 이렇게 여백이 생기는 거고, 더 줄면은 모바일처럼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평소에는 뭐 딱히 건드려줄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ULIA 이거를 얘를 그러면 여기다 줍시다. 그러면 평소에 안 나오고 이 모바일일 때만 밑에 생길 거니까 이게 낫겠다. 아니면 그래, 이렇게 합시다. 네, HTML은 딱 요거밖에 안 썼어요. 지금 그냥 기본 구조, 완전 완전 기본 구조, 메뉴의 기본 구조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이제 이걸로 메뉴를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간단한 거 말고 좀 더 나은 버전으로 메뉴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